선생님 왜 이러세요?
자식아.
선생님 좀 이죠.
아이고, 너무 심하게.
보는 게 다 무슨. 그만 좀 해요. 뭐 벗고 나오면 다 뽀로는 줄 아나.
식대요.
18,700. 아주 먹으라, 꼬마 먹으라.
야, 우리라고 못할 거 뭐 있냐? 하자, 햄릿.
햄릿?
진짜요?
햄릿이 오필리어랑 거 아니고?
스탠바이. 내가 누구? 햄릿. 햄릿.
뭐? 누가 죽어? 햄릿이?
햄릿이 왜 죽어? 저 모자른 왜 저러냐?
햄릿인데 햄릿이 죽었다고!
무조건, 무조건 시간 끄는 거야.
절대로 대답하면 안 돼요?
여보세요?
원한이 깊어 망령이 되었구나.
아, 나 더 이상 무리 나 적자. 나 올라갔어. 끝까지 간다.
아, 그 태풍 속을 뚫고 유유히 걸어오는 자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햄릿! 인 줄 알았는데 낮이 밤으로 바뀌고 밤이 낮으로 바뀌고 밤과 낮이 갑자기 없어지고 온 산의 동물들이 폐허한다.
저놈 애들이 진짜. 수다 하지 마. 왜 수다를 떠?